보세요.
오, 뭐로,
안녕?
뭐로 불러줄까?
음, 나는 율림이.
음, 윤님? 알겠어. 윤님으로 보내주지.
율, 율.
율? 네, 알겠어. 본격적으로 시작했다. 일단은 재료는 색소랑 의문의, 의문의 가루 일이랑 의문의 가루 이, 착풀, 머메이드 컬러 액체풀, 물, 리뉴, 지점토, 행운의 주머니머니가 있어. 뭐 넣을까?
일단은 물풀을 넣어.
알겠어. 물풀이 파란색이랑 투명색 있는데 뭐 넣어?
한 파랑색 넣어.
알겠어. 머메이드 컬러 액체풀.
틀었어, 지금?
응, 영상 틀는 중이야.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지? 꼭 댓글을 써줘.
물 넣어봐라.
물을 일 대일 비율로 해줄게.
응? 했어?
응, 넣었어. 저어줄게.
말랑 저어요.
저었어요.
네, 뭉칠 때까지 계속 넣으면서 섞어요.
아, 근데 리뉴는 코팅만 해주지 뭉치진 않는데.
알아요, 저도. 누가 바본 줄 압니까?
이 두 스푼 정도요?
네.
일단은 이 풀 특성상 물에 녹지 않는 풀이어서
그러면 물에 녹지 않아?
막 덩어리가
물이 녹을 때까지 저어.
내 녹을 때까지 저으면.
야!
근데 댓글 쓰면 내가 고정해줄게.
오케이, 오키, 도키, 나이키.
이제 리뉴를 넣어보지.
말랑 넣습니다, 실시.
리뉴 다 넣었는데 이제 뭐 넣을까?
도대체.
그거는 랜덤이야. 봉사랑 소다가 있거든, 그 중에.
그러면은 소다를 좀 넣어.
음, 그,
한 꼬집 넣어.
일단 의문의 가루 이랑 의문의 가루 일 선택해.
의문가루 투.
의문의 가루 이. 알겠어. 의문, 소다를 넣으면 별로 안 뭉칠 것 같은데, 봉사를 넣으면 완창창 젤리가 되는 그런,
아니야, 난 그런 느낌 싫어.
이네?
무화과 가루 있어?
구약원 가루는 없어. 안 뭉쳐.
어? 안 뭉쳐?
액티를 넣어.
액티 없어. 만들어야 돼.
만들어, 빨랑.
알겠어. 의문의 가루 one으로 만들까 two로 만들까?
알아서 만들어.
알겠어. 그러면 의문의 가루 와우.
만들었어?
저으기만 하면 돼. 쓱 저으면 의문 일단 소다는 투명하거든. 저으면 붕사는 불투명해. 어, 붕사다.
풍선 놓지 마.
붕사야, 붕사. 뭉친다. 거미.
거기다가
응. 어? 무슨 색?
음, 하늘색 있어?
물이 생기는데 녹여야 하지 않을까?
그 다음에 거미줄 생겼어. 그럼 물풀을 고릴라처럼 넣어.
아니, 물풀을 고릴라처럼 왜 넣어요? 어, 에메랄드색이다. 착풀?
어, 착풀을 고릴라처럼 넣어.
고릴라처럼, 고릴라는 어떻게 하지?
네가 알아서 생각해봐.
에베리 우기기 에베 북북 깍. 아무튼 넣었어요. 넣었어요.
넣었어. 그 다음에 섞어.
섞었는데 너무 이상해요, 얘. 너무 괴물이 같은데?
괴물 같은 액티를 넣어.
괴물 같은데 왜 액티를 넣어? 거미줄이 생기면 물을 넣어야지.
그럼 물을 넣어.
물을 넣어도 돼? 아, 손반죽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뭐?
손...
흰색 조금만 넣어.
알겠어. 근데 너 액괴 망쳐, 망, 망치고 막 좀 이상한 거 넣어도 되는데.
진짜?
응.
그러면 와장창 넣어.
응. 행운의 주 머니머니를 부르면 돼. 넣는데 예쁘네. 너보다 더 예뻐.
야,
응. 일단 너무 느낌이 좋아. 이제 뭐 넣을까?
이제 끝이야.
이제 끝이야? 우리 냐냐분들 안녕. 어, 음, 율림이도 안녕. 안녕, 안녕. 잘 가세요.